내연산 계곡입니다. 오늘은 이 계곡 따라서 보경사 입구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창한 내연산 계곡입니다. 저 위로 길이 나 있고, 어우, 비경입니다. 내연산 계곡. 야, 물이 맑긴 맑다. 계곡이 좌측에 우측 계곡, 좌측 계곡이 이렇게 만나서 한 개 계곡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동물이 살아있을 법한 그런 곳. 자, 반대편 협곡이 내려오는 곳입니다. 야, 이거 참 장관입니다. 장관. 정말 천불동의 한 계곡을 보는 것 같습니다. 천불동의 장엄한 계곡. 자, 옆으로 낭떠러지 옆으로 가야만이 길이 있습니다. 낭떠러지 옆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포를 다른 방향에서 찍었습니다. 폭포 상류입니다. 폭포 상류. 1년, 2년, 3년, 4년 폭포. 4년 폭포입니다. 저 아래 이제 길이 만나는군요. 아까 낭떠러지 협곡을 지나서 내려오니까 이렇게 평지가 보입니다. 아까는 협곡이 경사가 심해서 위험해서 카메라에 미처 담지를 못했습니다. 이곳은 많은 등산객들이 더위를 피해가 시원한 그늘 밑에서 쉬고 있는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이상 내연산 계곡의 전경을 보았습니다. 내연산 계곡의 전경은 마치 설악산의 이름 없는 계곡과 같았습니다. 오늘 내연산 전경 촬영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